요즘 들어 재물이 모이지 않거나 건강이 안 좋아지시는 등 운이 막혀 있다고 느끼시나요? 오랜 세월 동안 풍수지리를 연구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집안 형편이 어려워지거나 운이 막힌 집들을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특정한 장소에 꽃이나 화분이 놓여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오랜 경험을 통해 집안의 어느 곳에 식물을 두면 좋고 어느 곳은 피해야 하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현대에 와서는 이런 지혜가 많이 잊혀져서 무심코 꽃이나 화분을 잘못된 곳에 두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집안에서 절대 피해야 할 다섯 곳의 장소는 어디일까요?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실천하신 분들 중 벌써 많은 변화를 겪으신 분들과 복권에 당첨되시거나 건강 문제가 호전되시는 등 삶의 변화가 일어나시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니 여러분께서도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하시고 대운을 받아가십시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누구보다 빨리 재물을 모으는 비법을 알아가세요. 첫 번째 장소, 현관 입구 바로 앞. 가장 먼저 말씀드릴 곳은 현관문 바로 앞입니다. 많은 분들이 집을 예쁘게 꾸미려고 현관 바로 앞에 큰 화분이나 꽃을 두시는데 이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현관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의 통로입니다. 좋은 기운도 들어오고 나쁜 기운도 들어옵니다. 그런데 현관 바로 앞에 화분을 두면 어떻게 될까요? 들어오려는 좋은 기운이 막혀버립니다. 마치 문 앞에 큰 바위를 두고 사람들이 드나들기 어렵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현관을 집의 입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람의 입이 막히면 호흡이 어려워지고 음식을 먹을 수 없듯이 집의 입인 현관이 막히면 집 전체가 숨을 쉬지 못하게 됩니다. 현관 앞의 화분은 바로 이런 막힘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현관문과 마주보는 위치에 큰 화분을 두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것을 막습니다. 돈이 들어오려고 해도 화분 때문에 돌아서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집들을 보면 가족들의 수입이 점점 줄어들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현관 앞 화분이 가족 구성원들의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줄어들고 나쁜 사람들과 엮이는 일이 많아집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좋은 고객은 떠나고 문제를 일으키는 고객들만 남게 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현관 앞 화분의 또 다른 문제는 가족들의 사회활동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외출하기가 싫어지고 사람들과의 모임을 피하게 되며 점점 집에만 틀어박혀 지내려는 성향이 강해집니다. 특히 젊은 자녀들의 경우 친구 관계가 어려워지고 학교나 직장에서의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풍수에서는 현관 앞 삼 미터 이내를 절대 금지 구역으로 봅니다. 이 구역에는 어떤 장애물도 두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키가 큰 화분이나 여러 개의 화분을 늘어놓는 것은 더욱 위험합니다. 화분의 개수가 많을수록, 크기가 클수록 그 해로운 영향도 커집니다. 현관 앞에 화분을 두는 분들 중에는 방법 목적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화분이 있으면 오히려 나쁜 사람들이 숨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게 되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관 근처에는 아예 화분을 두면 안 되는 걸까요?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현관문에서 보이지 않는 옆쪽이나 현관 안쪽 모서리에는 작은 화분 정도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현관문 바로 앞 정면에는 두지 마십시오. 만약 현관 앞에 이미 화분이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화분을 치운 후에는 그 자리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가능하면 소금을 뿌려서 정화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장소, 침실 머리맡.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곳은 침실의 머리맡입니다. 많은 분들이 침실을 낭만적으로 꾸미기 위해 침대 머리맡에 꽃이나 화분을 두시는데 이것 역시 매우 좋지 않습니다. 사람은 잠을 자는 동안 하루 종일 쌓인 나쁜 기운을 몸 밖으로 내보내고 새로운 좋은 기운을 받아들입니다. 이때 머리 쪽에서 일어나는 기운 교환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머리맡에 화분이 있으면 이런 자연스러운 기운 순환이 방해받게 됩니다. 우리 조상들은 잠자는 곳을 가장 신성한 공간으로 여겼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고 새로운 활력을 얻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소중한 공간에 화분을 두는 것은 마치 성스러운 제단에 더러운 것을 올려놓는 것과 같다고 여겼습니다. 특히 밤에는 식물들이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습니다.
머리맡에 화분이 있으면 잠자는 동안 신선한 공기 순환이 어려워져서 숙면을 취하기 힘들어집니다. 자주 악몽을 꾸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든다면 머리맡에 화분을 의심해 보십시오. 머리맡 화분이 가져오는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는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 깊은 잠을 자지 못하게 되어 아침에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습니다. 밤중에 자주 깨거나 이른 새벽에 눈이 떠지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만성피로에 시달리게 되고 면역력도 떨어져서 각종 질병에 노출되기 쉬워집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부부 사이의 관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머리맡에 화분이 있는 침실에서 자는 부부들은 서로 자주 다투게 되고 감정이 메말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화분이 내뿜는 습기와 차가운 기운이 부부 사이에 따뜻한 정을 식혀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혼부부의 경우 머리맡 화분이 있으면 금실이 좋지 않게 됩니다. 서로에 대한 애정이 식어가고 사소한 일로도 큰 싸움이 벌어지기 쉽습니다. 자녀를 원하는 부부들의 경우에는 임신이 잘 되지 않거나 임신이 되어도 유산 위험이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풍수에서는 침실 머리맡 일 미터 이내를 절대 금지 구역으로 봅니다. 이 공간에는 화분뿐만 아니라 어떤 장식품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시가 있는 선인장이나 향이 강한 꽃들은 더욱 해롭습니다. 머리맡에 화분을 두시는 분들 중에는 공기정화 효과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밤에는 오히려 공기를 탁하게 만드는 역효과가 더 큽니다. 공기정화가 목적이라면 창가나 침실 구석에 작은 것 하나 정도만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침실에 꼭 식물을 두고 싶으시다면 창가 쪽이나 침대에서 멀리 떨어진 구석에 작은 것 하나 정도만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큰 것보다는 작고 예쁜 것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머리맡에서는 최소 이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두셔야 합니다. 세 번째 장소, 식탁 위나 주방 조리대. 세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장소는 식탁 위나 주방의 조리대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식탁을 예쁘게 꾸미기 위해 가운데에 꽃병을 두거나 주방 조리대에 허브 화분을 키우시는데 이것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에 매우 해로운 일입니다. 음식을 준비하고 먹는 공간은 가족의 생명력과 직결되는 곳입니다. 이곳에 화분이나 꽃이 있으면 음식의 기운이 혼탁해져서 가족들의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소화기관과 관련된 질병이 생기기 쉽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부엌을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 중 하나로 여겼습니다. 가족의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음식이 만들어지는 신성한 곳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에 다른 생명체인 식물을 두는 것은 음식의 생명력과 식물의 생명력이 서로 경쟁하게 만들어 결국 둘 다 해를 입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주방은 불의 기운이 강한 곳입니다. 여기에 물을 머금은 화분이 있으면 불과 물이 충돌하여 가정 내 갈등이 많아집니다. 실제로 주방에 화분을 두는 집에서는 가족들 사이에 말다툼이 자주 일어나고 특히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의 갈등이 심해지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또한 식탁 위에 꽃이나 화분은 재물이 새어나가게 만듭니다. 음식은 곧 재물과 같은 것인데 이 위에 꽃이 있으면 마치 돈에 구멍이 뚫리는 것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가계 지출이 늘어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나가는 일이 많아집니다. 식탁에서 식사를 할 때도 꽃냄새나 화분의 흙냄새 때문에 음식 맛이 제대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는 소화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며 장기적으로는 가족들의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들의 경우 입맛이 까다로워지고 편식하는 습관이 생기기 쉽습니다. 주방이나 식탁의 화분은 가족들의 식욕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 자연스럽게 먹는 양이 줄어들거나 음식에 대한 흥미를 잃게 됩니다. 이는 영양 부족으로 이어져서 면역력 저하나 성장 부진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주방의 화분이 가족 간의 화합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함께 모여서 식사하는 시간이 즐겁지 않게 되고 대화가 줄어들며 각자 따로 먹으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가족의 결속력이 약해지고 서로에 대한 관심도 줄어들게 됩니다. 풍수에서는 주방과 식탁 주변 일 미터 이내를 음식 정화 구역으로 봅니다. 이 구역에는 화분뿐만 아니라 다른 불필요한 장식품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향이 강한 꽃이나 크기가 큰 화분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주방에 허브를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리에 사용할 목적이라면 반드시 식탁이나 조리대에서 떨어진 별도의 공간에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용할 때만 가져와서 쓰고 평소에는 멀리 떨어진 곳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방이나 식탁 근처에 식물을 두고 싶으시다면 창가나 구석진 곳에 두시되 절대로 음식을 준비하거나 먹는 공간 바로 위에는 두지 마십시오. 특히 식탁 정중앙에 꽃병을 두는 것은 가장 위험한 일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장소, 화장실 안. 네 번째 장소는 화장실 안입니다. 최근 인테리어 트렌드로 화장실을 예쁘게 꾸미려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화장실 안에 공기정화 식물이나 작은 화분을 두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화장실은 집안에서 가장 더러운 기운이 모이는 곳입니다. 아무리 깨끗하게 청소를 해도 본질적으로 불결한 기운을 피할 수 없는 공간입니다. 이런 곳에 생명력을 상징하는 식물을 두면 식물이 더러운 기운을 흡수하게 되고 이것이 다시 집안 전체의 기운을 해치게 됩니다. 우리 조상들은 화장실을 집안에서 가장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공간으로 여겼습니다. 더러운 것들이 모이는 곳이므로 가능한 한 빨리 깨끗하게 치우고 다른 공간과 철저히 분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에 생명체를 두는 것은 생명을 더럽히는 행위라고 보았습니다. 특히 화장실의 화분은 가족들의 건강운을 크게 해칩니다. 소화기 질환, 비뇨기 질환, 피부병 등이 자주 발생하게 되며 만성질환으로 고생하는 가족이 생기기 쉽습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몸의 이상 증상들이 계속 나타나고 병원에 가도 정확한 진단을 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집니다. 화장실의 화분은 재물운에도 치명적입니다. 화장실은 더러운 것을 내보내는 곳인데 여기에 화분이 있으면 돈도 함께 빠져나가 버리는 효과를 만듭니다. 저축이 잘 안 되고 수입이 있어도 금세 없어져 버리는 집들을 보면 대부분 화장실에 화분을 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화장실의 화분은 예상치 못한 지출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갑작스러운 의료비 지출이나 수리비, 벌금 등 원하지 않는 곳에서 돈이 나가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건강 문제로 인한 병원비 지출이 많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화장실의 화분이 가족 간의 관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집안의 다툼이 많아지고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게 되며 가족 구성원 중 누군가가 집을 떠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자녀들이 집에 있기 싫어하고 밖에서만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화장실의 화분은 또한 집안의 전체적인 운기를 막습니다. 좋은 일이 생길 조짐이 보여도 마지막 순간에 틀어지거나 기회가 와도 놓치는 일이 많아집니다. 승진이나 사업 성공의 기회가 있어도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생겨서 실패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화장실에 화분을 두시는 분들 중에는 공기정화나 악취 제거 목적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화분이 있으면 오히려 습기가 더 많아져서 곰팡이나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화장실의 냄새나 습기 문제는 화분으로 해결할 일이 아닙니다. 환풍기를 자주 틀거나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고 제습제나 탈취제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만약 화장실에 이미 화분이 있다면 즉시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화분은 다른 곳에 두지 마시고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에 있던 화분은 이미 나쁜 기운을 많이 흡수했기 때문에 다른 곳에 두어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을 깨끗하고 쾌적하게 유지하는 것은 좋지만 그 방법이 화분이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화장실 안에는 어떤 식물도 두지 마십시오. 이것만 지켜도 가족의 건강과 운이 크게 좋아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장소, 계단 중간이나 모서리. 마지막 다섯 번째 장소는 계단 중간이나 집안의 모서리 부분입니다. 복층 주택이나 빌라에 사시는 분들이 계단을 예쁘게 꾸미려고 중간 참에 화분을 두거나 집안 모서리마다 화분을 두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역시 피해야 할 위치입니다. 계단은 위아래로 기운이 흐르는 통로입니다. 이 흐름이 원활해야 집안의 기운 순환이 좋아지는데 계단 중간에 화분이 있으면 이런 자연스러운 흐름이 막혀버립니다. 특히 계단 중간 참에 큰 화분을 두면 위층과 아래층 사이의 소통이 어려워져서 가족 간의 의견 충돌이 많아집니다. 우리 조상들은 계단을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다리라고 여겼습니다. 위층은 하늘의 기운을, 아래층은 땅의 기운을 받는다고 보았는데 계단은 이 두 기운이 서로 교류하는 중요한 통로였습니다. 이런 소중한 통로를 막는 것은 하늘과 땅의 조화를 깨뜨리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계단 중간의 화분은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 세대 갈등을 심화시킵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 형제자매 사이에 의견 차이가 생기면 쉽게 화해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관계가 어색해집니다. 특히 위층에 사는 가족과 아래층에 사는 가족 사이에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집안의 모서리는 기운이 정체되기 쉬운 곳입니다. 여기에 화분을 두면 정체된 기운이 더욱 강화되어서 집안 전체의 활력이 떨어집니다. 가족들이 의욕을 잃고 무기력해지기 쉬우며 특히 젊은 세대들의 진취적인 기상이 꺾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서리의 화분은 또한 가족들의 성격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성격이 소극적이 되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는 의지가 약해집니다. 학생들의 경우 공부에 대한 의욕이 떨어지고 직장인들은 승진이나 새로운 기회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계단이나 모서리의 화분은 예상치 못한 사고를 부르기 쉽습니다. 넘어지거나 다치는 일이 많아지고 집안에서 깨지거나 부서지는 물건이 자주 생깁니다. 이는 모서리의 날카로운 기운과 화분의 축축한 기운이 만나서 불안정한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특히 계단 모서리에 큰 화분을 두면 실제로 안전사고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급하게 오르내리다가 화분에 걸려 넘어지거나 어두운 밤에 화분을 보지 못하고 부딪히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나 어린 자녀들에게는 매우 위험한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모서리의 화분은 또한 집안의 전체적인 기운 순환을 방해합니다. 기운이 자연스럽게 돌아야 할 곳에 장애물이 있으면 에너지가 한 곳에 뭉쳐서 정체되거나 반대로 너무 빨리 빠져나가 버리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는 가족들의 건강과 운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모서리의 화분은 재물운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돈이 한 곳에 몰렸다가 갑자기 빠져나가는 일이 반복되어 재정 관리가 어려워집니다. 계획적인 저축이나 투자가 잘 되지 않고 예상치 못한 손실을 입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풍수에서는 계단과 모서리를 기운의 급소라고 봅니다. 이런 곳에는 어떤 방해물도 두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 모서리에는 날카로운 기운이 모이기 쉬우므로 부드러운 처리가 필요하지, 화분처럼 무거운 물건을 두면 더욱 해로워집니다. 계단 근처에 화분을 두고 싶으시다면 계단 시작점이나 끝점에서 충분히 떨어진 곳에 두시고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위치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모서리 근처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구석진 곳이 아니라 적당히 열린 공간을 선택하시고 너무 크지 않은 것으로 하나 정도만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계단이나 모서리에 이미 화분이 있다면 안전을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밤에 불을 끄고 다닐 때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화분은 매우 위험합니다. 가족의 안전과 운을 위해서 반드시 다른 곳으로 옮겨주십시오. 지금까지 피해야 할 다섯 곳의 장소를 말씀드렸는데 그렇다면 꽃이나 화분을 어디에 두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좋은 곳은 거실의 동쪽이나 남동쪽 구석입니다. 이곳은 아침 햇살이 잘 들어오는 곳으로 식물이 자라기에도 좋고 집안의 생기를 북돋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푸른 잎사귀를 가진 식물을 두면 가족들의 건강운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로 좋은 곳은 베란다나 발코니입니다. 이곳은 바깥 공기와 통하는 곳이므로 식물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고 나쁜 기운은 밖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많이 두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적당한 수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공부방이나 서재입니다. 이곳에 작은 화분 하나 정도를 두면 집중력이 높아지고 학업이나 업무 능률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책상 바로 위보다는 창가나 구석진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꽃이나 화분을 선택할 때도 몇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가시가 있는 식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인장이나 가시가 많은 식물들은 날카로운 기운을 내뿜어서 가족 간의 관계를 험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현관 근처나 거실에는 절대 두지 마십시오. 향이 너무 강한 꽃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백합이나 튤립 같은 꽃들은 아름답지만 향이 너무 강해서 머리가 아프거나 속이 메스꺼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침실에는 향이 강한 꽃을 두지 마십시오. 시든 꽃이나 죽어가는 식물을 그대로 두는 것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죽어가는 식물은 죽음의 기운을 내뿜어서 집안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립니다. 식물이 시들기 시작하면 즉시 치워주시거나 새로운 것으로 바꿔주십시오. 인조꽃이나 플라스틱 화분도 가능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명력이 없는 가짜 식물들은 집안의 기운을 가짜로 만들어서 가족들의 진실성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집안의 잘못된 곳에 화분이나 꽃이 놓여 있다면 어떻게 옮겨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급하게 하지 말고 차근차근 하는 것입니다. 한꺼번에 모든 화분을 옮기면 집안의 기운이 갑자기 변해서 가족들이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문제가 되는 곳부터 하나씩 옮기시기 바랍니다. 현관 앞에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침실, 화장실, 주방 순서로 옮기시면 됩니다. 화분을 옮길 때는 맑은 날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가 오거나 흐린 날에는 기운이 탁해져서 옮기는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옮긴 후에는 그 자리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고 가능하면 소금물로 한번 닦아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쁜 기운이 완전히 정화됩니다. 집안을 아름답게 꾸미고 싶은 마음은 모든 분들이 똑같습니다. 하지만 아름다움만 추구하다가 가족의 건강과 운을 해치게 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올바른 위치에 적절한 식물을 두면 집안의 기운이 좋아지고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곳에 두면 오히려 독이 되어 가족에게 해를 끼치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우리 집안의 꽃과 화분들이 올바른 자리에 있는지 한 번씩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집안의 기운을 좋게 만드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쓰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원하시는 바를 구체적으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원이 성취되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